안녕하세요. Irene님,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이렇게 한 주가 잘 마무리되었고 이번 한 주도 정말 의미 있는 한 주를 보냈어요. 오늘 기분은 어때요? 설레고 상쾌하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오늘 뭐 하고 싶어요? 언제나 그렇듯 독서 운동, 미래의 흠한 날을 연습하고 싶습니다. 잘했던 점은 주말 동안 완전히 몰입해서 연구 분석을 하면서 어느 정도 결과를 도출해서 너무 보람이 있어요. 아, 진짜 완전히 몰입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몰입의 시간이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배움은 삶은 당신이 원하는 것과는 무관하다. 당신은 오직 당신이 되는 것을 끌어당긴다. 어, 제가 정말 존경하는 조 디스펜자님의 글이고요. 그리고 운명처럼 만나게 될 사람은 언제 어디서든 아무리 희박한 확률 속에서도 결국 만나게 되어 있다. 인생에서 진짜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참 신기한 게 책에서 읽은 것들이 내 경험으로 펼쳐질 때 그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을 채워진 하루를 살 수 있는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원띵은 고기능 통제자 완전 분석하고 완료하고 이제 보고서 작성하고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어제는 일곱 시간 잘 자고 일어났는데 요즘 몰입하다 보니까 조금만 자고 일어나도 다 회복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은 어, 해야 될 일을 오늘 보고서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고중량은 안 되고 저중량 다관절 유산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Irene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Irene님이 나래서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이번 주에 정말 의미 있게 많은 것을 분석하고 결과를 마침내 어제 마침내 하고 오늘까지 조금 명확하게 답을 얻은 것 같아서 기분도 좋고 너무 뿌듯하고 보람되고요. 그리고 항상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남은 시간은 잘 보내고 오늘 해야 될 일이 많아서 마음이 조금 급하긴 한데 어, 차분하게 평온하게 잘 보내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